이사장님의 그 뭐 소신도 좋고 철학도 좋고 인정합니다. 강요하기, 강요하지 않겠습니다. 그렇지만은 국감에 지금 증인으로 나오셨으면은 뭔가 좀 태도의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보면 막 아주 그 공격적이고 그렇게 하니까 우선 내용의 문제에 들어가기 전에 벌써부터 분위기가 안 좋죠.
방문진행 업무에 대해서 물어보시면은.
아니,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제가 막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왜 저 의원들을 그렇게 존중을 안 하세요? 하여튼 위원장님, 이거는 뭐 여당, 야당 할 것 없이 좀 그 위원장으로서 말씀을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면 또 정해, 정해서 어, 상당히 저는 걱정됩니다.
아.